오히려 과일을 계속 갈아서 먹으면 좋지 않다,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음힐링센터 방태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해독주스, 그리고 해독주스 대신 여러분들이 차라리 마시면 좋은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말 무엇이 해독주스인지 또 무엇을 마셔야 되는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약 10여 년 전부터요. 10여 년 좀 더 된 것 같아요. 보통 디톡스나 다이어트 등의 이유로 아침 식사를 대용하는 이러한 방식으로 해서 각종 과일과 야채를 같이 섞어서 만든 주스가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그렇게 많이 드신 분들이 있고요. 지금도 역시 AB 주스, 사과, 비트, 당근 이런 세 가지를 섞어서 마시는 주스를 해독 주스라고 하든지, 혹은 또 CCA 주스, 캐럿, 당근, 그다음에 양배추, 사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역시 이제 그런 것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 몽땅 주스도 나왔더라고요. 몽땅 주스가 뭐냐면 그냥 사과, 당근, 토마토, 양배추, 바나나, 브로콜리, 비트, 파프리카 같은 그냥 각종 야채 과일을 넣어서 만드는데, 그냥 몽땅 넣어서 만든다고 해서 몽땅 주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각종 야채 과일을 넣어서 만드는데, 옛날에는 그냥 무조건 즙을 짜서 먹어야 건강하다 해서 즙을 짜서 마셨는데, 뭔가 그럼 섬유질 부족하지 않아? 막 생각을 하면서 즙을 이제는 그냥 갈아서 짜서 내버리는 게 아니고요. 그 건더기를 그냥 통째로 갈아서 먹는 어떠한 그 부분을 신뢰하게 됐어요. 특히 암 환자들 가운데서 유행하고 있는 주스가 됐고요. 이 과일과 야채가 우리 몸에 영양을 충족시켜주고 흡수율을 높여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이것을 살짝 삶아가지고 갈아서 먹으면 훨씬 더 효과가 있고 소화도 잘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과연 정말 좋기만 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보통 최선의 방식과 차선의 방식이 있어요. 우리 치아가 안 좋던가 갑자기 영양이 너무 부족하던가 특별한 상황에서 내가 정상적인 식사를 할 수 없을 때는 당연히 우리가 다른 차선의 방법을 선택하는 것도 너무 좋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저는 여러분들에게 가능한 씹어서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냥 하나의 소망이고 하나의 우리가 갖고 있는 바람이라고 할까요? 내가 이것을 먹으니까 좋아진다, 이런 것보다는 실제적으로 우리가 좀 알고 여러분들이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해독 주스를 통해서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이런 풍부한 음식을 섭취할 수 있지만 건강에 유익을 주기에는 부족하다는 것이 대부분의 전문가의 의견인데요. 여러 건강의 문제를 올 수 있다라고 한 내용들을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당뇨입니다. 국제학술지 영국 의학저널에 따르면 일주일에 과일 3개를 먹을 때마다 당뇨 발생 위험이 2%씩 줄었대요. 그러니까 정말 대박이죠. 이게 우리가 과일을 먹는데 과일이 맛있잖아요. 과일을 먹는데 오히려 당뇨 발생률이 줄었다? 굉장히 좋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주스 형태로 일주일에 3컵을 마셨을 때 오히려 반대로 당뇨 발생률이 2% 줄은 게 아니라 8% 올라갑니다. 엄청나죠? 왜냐하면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해서 위험을 높인다라는 분석이 있었고요. 과일 음료는 일반 과일보다 흡수, 소화 속도가 훨씬 더 빠릅니다. 그래서 마시면 혈당이 일시적으로 증가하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서 혈당이 낮아지는데, 자, 이게 이제 장기간 마시게 되잖아요. 그럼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게 되고 당뇨에 걸릴 확률이 훨씬 더 많아지게 돼요. 인슐린이 분비된다 해도 효과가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갈아서 먹는 것보다는 씹어서 먹는 것을 저는 적극 추천드리고, 오히려 과일을 계속 갈아서 먹으면 당에 좋지 않다, 췌장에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신장입니다. 신장이 약한 경우에 해독 주스의 과도한 칼륨이 이제 혈중 칼륨의 비정상적인 증가로 인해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실제로 고혈압, 당뇨를 갖고 있던 어떤 분이 이제 건강을 위해서 해독 주스를 마시기 시작했는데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블루베리 등을 갈아서 마시는 거였는데 한 6개월 정도 지났을 때 구토 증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제 체중이 감소해서 응급실로 실려가게 되었거든요. 근데 혈액 검사 결과 크레아틴 수치가 정말 많이 상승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신장 기능을 검사하는 것으로 응급투석을 하게 되었고, 급성 세뇨관 손상, 옥살산의 신장병 증상이 확인되어서 투석을 받게 되었습니다. 무섭죠. 그러니까 과일이나 채소를 갈아서 매일 먹는 습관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씹어 먹는 거 그냥 우리가 섭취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럼 실제로 갈아서 먹다 보면 양 조절도 안 돼요. 우리가 타액과 합치에 씹어서 먹어야 포만감을 느끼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대처를 할 수 있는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항산화 물질이 파괴가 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때로는 치아가 없는 경우는 크게 드실 수도 있겠지만 주스를 만드는 과정에서 영양 성분이 상당히 파괴가 됩니다. 과일, 채소에는 산화효소가 많이 들어있는데 잘랐을 때 우리 보면 표면이 갈색으로 변하잖아요. 이 갈변 현상이 바로 세포벽이 손상되는 그 현상을 말해주고 있고요. 그 안에 있던 산화효소가 나와서 폴리페놀을 산화시키기 때문인데, 이 해독 주스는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갈변 현상들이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죠. 하지만 더 많이 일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것이 항산화 물질이 파괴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는 위장장애가 일어날 수 있어요. 생채소의 렉틴 성분은 단백질 성분으로 소화관의 점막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생식을 오래 하거나 녹즙, 해독 주스 이런 것들을 장기간 섭취할 경우에 특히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고요. 다섯 번째는 치아 손상이 올 수 있어요. 이 치아 부식을 촉진할 수 있어서 역시 주의해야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과일에 함유된 강산이 치아를 부식시킬 수 있거든요. 특히 치아 바깥쪽에 있는 법랑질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이미 해독 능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간과 신장에서 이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해독 주스를 마실 필요가 없다. 차라리 저는 소금물을 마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소금물은 실제로 우리 몸의 산성과 알칼리에 조절하거든요. pH를 조절해서 약 알칼리를 만들 수 있어요. 오히려 소금을 충분히 먹고 소금물을 타서 마시는 게 해독 주스를 만들어 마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라리 채소나 과일을 섞어서 먹는 것을 식사로 씹어 드시고 중간중간 소금물을 드신다면 훨씬 더 비교할 수 없는 건강을 경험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잘못된 어떤 생각으로 인해서 정말 고생도 할 수 있고 또 뭔가 몸이 망가지는 그런 식생활보다는 몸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식생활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